엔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벤트를 열어볼 건데 좀 푸짐하게 오늘은 열어봤어요. 마지막에 참여 방법 알려드리고 설명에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시작해볼까요? 먼저 애니나 뭐 그런 관련해서는 뭐 여기 있고, 뭐 그 다음에 뭐 이것도 있는데 큰 거 얘는 수제로 만든 건데 이런 거예요. 얘는 이제 현재 수제로 만들어본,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수제로 만든 거고요. 가리. 그리고 얘는 이제 그 아임스타 바인더북 슬리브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거 찍어드릴 거예요. 좀 뭔가 살짝 <laughs> 뭔가 한 것 같은, 얘 진짜 푸짐해요. 이번엔 푸짐하게 준비를 해봤는데 스톤을 한번 꺼내볼게요. 네, 스톤은 요 정도 있고 뭐 서프라이즈나 뭐 디마표 뭐 섞여 있어요. 뭐 로니도 있고 뭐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카드인데 아임스타 카드 꺼내볼게요. 네, 수제로 만든 카드 두께가 한 수제로 만든 카드랑 합쳐서 요 정도 돼요. 초점이 네, 요 정도 되게 한번 일단은 카드 그냥 보셨으면 좋겠어요. 별거 좋은 거 많이 안 넣어가지고. 그리고 이제 만든 카드 세트로 넣은 것도 있고 다양해요. 근데 이렇게 있었고요. 다음 보여드릴게요. 다음엔 OT인데 일단 제 OT, 제가 아는 언니 OT, 제 친구 OT, 제 아는 동생 OT, 제 친구 OT, 제 OT, 제 OT. 그냥 이건 교환 때에서 교환 OT고, OT는 총 요 정도예요. 그리고 마지막 잡것들. 일단 떡내 믹스를 준비를 해봤어요. 도화는 다 다르고요. 다 리락쿠마로 준비를 해봤고요. 그 다음에는 일단은 수제카드 미니로 준비를 해봤고, 얘는 그냥 이런 배경? <laughs> 그리고 요런 플리파라 컬렉션? 그거 <laughs> 그냥 투명 슬리브. 아, 여기 4개, 총 4개고요. 이건 그냥 포켓몬 슬리브예요. 짝 여기가 해지긴 했는데 제가 또 포켓몬 슬리브가 몇 개 없어요. 일단 그래서 넣고 총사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푸짐한 이벤트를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안녕!